안녕하세요. 오늘은 명리동식당 다녀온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명리동 식당은 돼지고기 구이집으로 잘 알려진 곳이고요. 현지인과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. 검색을 해서 알게 돼서 요번에 처음 가본 곳이고요. 예, 입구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테이블은 열 개 정도 있는 규모이고요. 예상대로 손님이 많이 있었습니다. 이곳은 연탄구이집이고 이렇게 미리 세팅이 돼 있었습니다. 문 너머에는 귤밭이 보여서 어둡지 않은 시간에 한번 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곳은 짜투리 고기가 맛있다고 해서 짜투리 고기를 먹고 싶었는데요. 오늘 모두 팔렸다고 해서 저희는 삼겹살 일 인분, 목살 일 인분을 시켰습니다. 고기는 딱 봐도 엄청 신선해 보였습니다. 고기가 올려진 후에는 각종 밑반찬이 나왔는데요. 밑반찬은 전반적으로 무난하게 맛있는 편이었습니다. 이곳은 직원분께서 고기를 직접 잘라주는데요. 저희는 남자친구가 고기 굽는 걸 좋아해서 저희가 직접 구웠습니다.
종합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다시 오고 싶은 곳이냐 라는 질문을 받으면 다음번에 한 번 더 방문할 생각이 있습니다. 아까 영상에 잠깐 보였는데요. 문 밖에 귤밭이 웅치 있어서 낮에 와서 짜투리 고기에 김치 전골 한번 먹어보고 싶은 곳이에요. 햇살 좋은 날 낮술하러 한 잔 올 것 같습니다. 고기는 신선하고 맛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목살보다 삼겹살이 더 맛있었고요. 짜투리 고기를 맛보지 못해서 좀 아쉬웠습니다. 명리동 식당이 우리 동네에 있다면 자주 갈 것 같아요. 제주도민인 저희에게는 가끔 옆 동네 바람 쐬러 가고 싶을 때 한 번씩 갈 법한 곳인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후기를 마치겠습니다. 저희 영상은 광고와 협찬과는 전혀 무관한 영상입니다. 제주를 여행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